동기부여 삼육오 한동훈 법무부 장관, 소통형 검찰총장, 민정수석으로 불린다. 한동훈은 나이 오십이 안 된 젊은 법무부 장관입니다. 부유한 집에서 태어난 금수저 출신으로 강남 현대고 서울법대 사 학년 때 사법고시 합격, 서울중앙지검 초임검사로 발령받아서 중앙지검 요직을 두루 거치며 최연소 검사장까지 승승장구한 사람입니다. 여기에서 우려되는 것은 금수저 출신으로 엘리트 코스만을 밟아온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의 실정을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법무부 장관 청문회에서 예의 바르고 절제된 언어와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대법관으로 가는 판사들의 인사 검증까지 책임져야 하는 막강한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기대하기는 법의 원칙을 지키며 민심은 천심이다 라는 불변의 진리를 마음속에 깊이 새겨서 성공적으로 법무부 장관직을 수행하기를 바랍니다.